그다음에 특히 우리 밥 먹었어 요보세요밥 먹었어 해보세요 밥 먹었어 목소리 좋은데 이거 읽으려면은 목에 힘이 너무 들어가 쭉 온단 말이에요 자 혼자서만 생구의독 승구의 하나 둘셋넷천생화항미대야 이럴수가 성친 이럴 좋아 이월 좋아고 뭐 쭉쭉 해서 빈단 말이에요 턱이 자꾸 앞으로 나가면서 땡긴단 말이야 이게 그게 아니라 이렇게 땡겨져야지 목이 나오지 옳지 자 그때 그렇게 해서 황천생아 황지제아 일월조아 성신영아 다시 혼자서만 생기복도 황천생아 아. 아, 황지제아 일월조아 월아 옳지 그렇게 하란 말이야 그때 일월이 일월조아 일월조아 이걸 땡겨내는 순간 목이 쪼여서 일월조아가 된단 말이야 이를 려해야지 자연스러운 목은 되게 좋은 목이에요. 그게 음, 조금만 개발하면 볼륨이 조금 작은 듯한 느낌인데 예, 그래도 기본 성량이 나쁠 것같진 않은데 자꾸 목을 땡겨서 쪼여내니까 안 나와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해야 돼요. 더 열고 처음에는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그 공기만 나와요. 그때도 배를 딱 치면서, 아니, 여기서, 봐봐. 그거 아니라, 안 그러면은 용이 불을 품는 마음으로, 해보세요. 어더 이게, 여기까지, 공기가 여기까지 쭉 나온다는 마음으로, 여기 <laughs> <이렇게> 소심해. <laughs> 그거 아니라 하면서 또 자꾸 목을 쪼이는 습관이 있어요. 쪼이지 말고 목을 최대한 열네 <laughs> 공기 나와야지 공기가. 지은 말하면 여기다 가두지 말고. <웃음> 아니면, <웃음> 괜찮아, 입냄새 나. 아니라. 현재는 입냄새 나도. 근데 또또 어깨 또 긴장을 해. <laughs> 어깨 긴장하지만 철렉스들이 들린다 옳지 그 상태, 그 상태에다 소리지 아 아아아아아아아 그 나와야지, 아아아로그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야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아 목이 볼륨이 좀약해서 성량이 아주 좋은 목이란 말이에요. 내가 내 목도 지금 들어보니까, 어우, 이거 쓸만하네, 이런 생각 들죠, 금방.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아휴 유독합니다. 그 소리, 아. 아. 그때도 아직도 소리가 자꾸 위로 들어가요. 잘 봐. 내 목을 잘 봐요. 아. 들어가고 있죠. 그게 아니라, 아아아아아아아아 아아아 이상 아아아아아잘봐아아아아아아다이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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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아아아아아아아아면은 이제 이제 자, 그다음에 이제 좋은데 이제 좋다니까 갑자기 자직이 됐어. 아이 <laughs> 너무 아기 됐어. 그다음에 허리를 처음에는 너무 오래 일으게하고 있어도 힘들고, 일으게하고도 힘들어요. 근데 이 특히 여기서 발성할 때는 허리 일으게하고 해야 돼, 이렇게. 허리 이렇게 세우고 하면은 발성이 안 나와. 이렇게. 이게 구부려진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턱을 너무 당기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당긴 상태에서 눈이 여러분들 요 장구 여기 요선 끝을 보면 제일 좋아요, 요선. 눈이. 요그 상태가 제일 좋아. 요선 끝 근데 하다보면 책을 봐야 되니까 조금 시선이 떨어지거든. 그때도. 아하, 황천생아 황디대야 그런 식으로 해서 다시 한번. 중간에는 또 어, 이걸 이제 건멋이라 그래요. 황천생 홍주이지 이를 조성 지정모아 사명 그렇게 하는 건 모르겠, 모르겠어. 혼자서 막 그렇게 음이 출렁거리고 있어요. 네. 출렁거리지 말 그냥 이거는 그냥 유닛송이라고리요 같은 음으로 홍천생 입을 안 움직여 입을 응, 평소에 언어 언어 구조 말투가 그냥 입을 조금 움직여 봐서 네네네 네, 이렇게 말하던 투가 있어서 그 언어 구조가 여기서 그대로 나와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입을 더 벌려야 돼더 벌려서 황천생황왕비리 아, 일부러 이렇게 좀 해봐야 돼 <laughs> 일부러 그래야지 나중에 발성이 좋아져 그다음에 우리 저기 응 이보살 김보살 나도 이제 사람이 만다 갔다. 우리 김보사를 전에 해보니까, 청이 상당히 좋은데, 자유로운 영혼이 돼서 혼자서 이 박자 없이 할 때는 좋아. 근데 이 틀에 가두니까, 지금 상당히 어렵단 말이야. 오케이. 이게, 이거두 개가 매치가 돼야 되는데, 혼자서 또 하면은 박 없이 막 가요. 혼자서 한번해면 자기 톤으로. 대 <laughs> 자기 톤 찾아봐 못 찾지 지금도 잊어버리고 그냥 휠이 받으면 언제 막 나오는데 휠 받기 전까지는 내 톤도 잊어버렸지 아니 그래서 해봐 한번 따라하려고 아니 그러니까 아니 자기 톤으로 한번 해봐 그래서 아니, 건방지 아니 건방지게 왜 건방지게 그게 아니라 그거하고 이 박하고 안 맞는 게그왜안 맞는지 내가 알려주려고 그래 우리 박법사가 황천세가 황디지야 이를 좋아 정신 배 소암목 안달 안달 지리안다 그럼 <laughs> 그냐 지금 이게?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제가 제가 하는 음는 이제 지금 배우는... <laughs> 예, 다 좋은데 그때도 소리가 자꾸 들어가는 목이란 말이야 황천세난디지야 이를 좋아 정신황천 좋은 목인데. 네. 좋은 목이 아, 황천생 아세요? 응, 어, 아니. 그니까, 자꾸 고음을 써버렸대서 그래. 네. 고음은 자꾸 올라가게 돼 있어요. 여기서는 저음을 좀 먼저 써보라고. 황천생아, <몬도> 왕디이 아이들, 도라, 황도야 최선가, 선행자, 대리라 혹신도가 고음으로 가도 뱉는 고음을 먼저 뭐 해봐야 돼. 뱉는 고음. 은 자꾸 원 기본이 고음은 두성을 쓰려고 하니까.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편하거든, 고음은. 근데 거기서 이제 더끌어아아는아성을배아어아아아아아아아아아 네. 자, 다시 한번 자 자기 자기 코에다 손을 아 보세요. 코에다 여기다. 코에다 손을 내고 아 입으로 아아아아아아소아아아아아아아아아 아흥 아날 보시고 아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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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코에서 손 떼어도 돼요. <laughs> 그럼 봐봐 여기 코가 울리고 있죠 지금? 네. 그때 소리가 가는 길에 따라서 봐봐 아흥 아흥 이걸 비음이라 비성이라고 하고 콧소리라고 그래요. 남몰래 치는 꽃이 아니면 은 심수봉이 언제나 찾아오는 이건 심수봉 아닌가? 그게 안 되는데 <laughs> 부대의 이별이 이게 비, 비음이란 말이야 이게 트로트에서 많이 쓰는 거야 저 그게 아니에요 눈 앞에 바다를 긴게로 해진다이 비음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비음은 우리 무속인들, 경문인들 가장 경계하는 소리, 가장 싫어하는 하면 못 쓴다는 소리. 근데 그걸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시범을 보인 거는, 그 소리가 가는 길을 이해하라는 거, 길을. 그래서, 먼저 소리가, 아, 아음... 비음을 써도, 소리가 입으로 빠져나오면서 쓰는 비음하고, 소리가 위로 들어가는 비음하고 차이가 나요. 들어봐. 아, 아음... 이거는 그냥 소리가 위로 다 갔지. 앞으로 안 나왔죠. 이 소리는 여러분들한테 전달이 안 돼. 근데 아 음, 여러분들 전달이 조금 오죠. 완벽하게 더아 음, 음, 여러분들 가지 소리가 아흥 음, 안 가요. 그러니까 소리의 길에 따라서 대신에 소리가 어느 길로 보내더라도 소리가 아프, 입으로 나와줘야 돼. 소리가 입으로 나와줘야지 이 귀신한테도 전달이 되고 살아있는 사람한테도 전달이 돼. 그러니까 소리의 발성을 먼저 배우려면 입으로 뱉는 걸 먼저 배워야 돼. 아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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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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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만 그다음에 그렇게 해서 어, 자꾸 고음은 휘소리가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근데 들어가서 두정을 써도 이제 소리가, 잘 봐, 소리가 타고 올라가 봐요. 아. 가죠 소리가 근데 소리는 앞으로 나오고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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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데 아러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이아아아이아아아아아아아아아해아 된다 아아아아아는거아아아아이아아아아아아아아아가아아 그 길을 이해야 돼, 길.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집에서도 자꾸 소리를 뱉는 연습을 해야 돼. 그 뱉는 연습이 처음에 소리가 안나면은 공기 먼저 뱉어봐야 돼. <laughs> 다른 거없어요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때 유리창 닦으려면은 네. <웃음> 하잖아 후, <laughs> 안 하잖아. <웃음> 하면은, 후, <laughs> 하면 입에서만 나오는데 하아. <laughs> 거기서 수증기가 나오려니까. 뱃속에 있는, 뱃속에 있는 습기를 뽑으려니까. 하... 그때, 초등학교 때, 저런 세대는 초등학교 때 유리창을 안 닦아봐가지고. <laughs> 지금, 40 미만들, 50 미만들도 초등학교 때 유리창 안 닦아봤을 거야. 거의 그랬을 거야. 50까지는 닦아봤을 테고. 뭐. 안 닦아봤지? 초등학교 때 유리창. 이게 이해가 안 가지, 그니까안 가면 집에서 거울 닦잖아, 거울. <laughs> 입에서 수증기가 아니요. 나오게 아, 이 연습을 해도 집에서 근데 안 나와 수증기가 여기 입 안에서 머물고 있지 얼치 그렇게 돼야지 얼치 그 느낌 황천생 얼치 그렇게 해야 된다니까 그렇게 황지제 얼치 이런 좋아 어, 그 느낌 그거만. 코로 나가면 안 된다는 거죠. 어, 코로는, 어, 하지 나가면 말고, 나가면. 코로는 하지 말고, 코로는 하지 말고. 어지러 숨을 안 쉬고, 들어간 호흡이 작은데 확 뱉으니까 어지럽단 말이야. 네. 근데 사실은, 조금씩은 어지러우면은, 그때 어지러울 때 그분이 착실는 <laughs> 느낌이 들어요. <laughs> 너무 많이 어지러우면, 근데 가짜가 실리고, 살짝 어지러운 듯한 느낌이 들 때. 호흡법 좋아, 이게. 이제 박제에 맞춰서 하려고 안 그럼 박자에 맞춰서 호흡을 하려 그러니까. 그럼 박자에 그래서 박자에 맞추는 호흡은 먼저 얘기 이게 내 산토끼 연습을 하고 자 커피 한잔 먹고 합시다. 네.